저는 친환경적이면서 스타일리시한 제품을 만들고 있는 플리츠마마 대표 왕종미라고 합니다. 기존 제품에 있어서 친환경적인 가치를 더한 그런 제품, 내가 먹고 입고 소비하는 것들을 나의 이제 안에 있는 의식을 표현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치 소비는 가치 공유를 이끌어낼 수 있거든요. 개인들 간의 가치를 공유하고 서로 생각을 나눌 수 있는 거, 그거만큼 큰 힘은 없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버린 거 어느 누군가는 수거를 하고 그 수거한 제품을 다시 또 고품질로 이거를 생산해 주셔서 거기에 예쁨, 디자인 이런적인 요소가 들어가서 고퀄리티의 상품이 나올 수 있다면 그 순환되는 역할은 계속 돌아갈 수 있고 지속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친환경이란 요소를 빼고는 앞으로는 패션 시장을 논할 수 없을 정도로 될 것 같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상도 하고 있고. 저도 이제 환경에 대해서 환경운동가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의식을 갖고 있진 않았는데 니트로 가방을 만들려고 했기 때문에 원사를 이제 수소문하게 된 거예요. 어떤 원사가 있나 찾아보다 보니까 페트병으로 만든 원사가 있더라고요. 무작정 이제 수소문해서 이제 그걸로 처음에 이제 가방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한테 미션이라고 주어졌던 게 이제 처음에 이제 그 원사를 찾았다 하고 막 야호 불렀는데 고품질의 페트병 원사를 만들 수 있는 게 제도적으로도 그게 어려웠다는 거를 이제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아, 그거를 다 수입 페트병으로 의존하고 있구나라는 걸 이제 알게 됐고, 어떻게 하면은 국내산 페트병으로 만들 수 있을까? 그게 이제 첫 번째 미션, 어려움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여태까지 국내산 페트병으로 이렇게 고품질의 장섬유를 하지 못했던 이유가 품질이 어떻게 나올지 모른다. 투명 페트병만 할 수 있는 공정이 마련돼 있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깨끗이 분리배출해서 버려졌던 게 다 섞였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제 그런 거를 이렇게 서로 간에 어느 정도 리스크를 안고 생산을 했는데 조금 품질이 안 좋은 실이 나왔다. 그럼 누군가는 그거를 구매를 해줘야 실을 뽑아주실 수 있는데, 그 리스크를 저희가 이제 100% 어떤 퀄리티의 원사가 나와도 저희가 전량 구매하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처음으로 투명 페트병으로 실시를 할 수 있게 된 케이스예요.
꼭 기존 제품 말고 리사이클 제품만 사주세요, 이거는 아니에요. 아니고 기존의 제품 나와 있는 신발, 가방, 의류 이런 것들의 대체재가 되고 싶은 생각이거든요. 어떤 브랜드는 모든 제품을 리사이클링된 섬유로만 사용하겠다고 발표하신 브랜드들도 있어요. 일반 폴리에스터에 비해서 품질이 떨어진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 똑같다고 봐주시면 돼요. 오히려 발색적인 부분에서는 컬러가 더 예쁘게 잘 나온다라는 피드백도 받고 있거든요. 요새는 예전에 비해서 정말 리사이클 제품들이 와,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할 수 있지라고 하는 제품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 저희 것뿐만 아니라 <laughs> 내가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런 소비를 해주시면 환경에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환경이라는 게 이제는 멀리서 이렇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저희의 생활이랑 밀접하게 관련이 있고 그거에 대해서 되게 절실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아, 이 정도 해서 뭐 변하겠어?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작은 거 하나라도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실천해 나가면 밝은 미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꼭 분리배출 <laughs> 잘해주시길 바랍니다.